안녕, 친구들. 오늘은 방킬라이 울타리 DIY 풀코스를 초스피드로 알려줄게. 준비됐지? 삼 초 만에 전문가 되는 비법. 지금 바로 공개. 일. 목재 및 재료 준비. 방킬라이, 너 좀 짱인 듯. 동남아에서 온 이 친구는 단단하기가 아주 그냥. 밀도가 무려 영 점 팔에서 일 점 일이 케이지씨엠, 보통 일 점 영. 칼로 썰어도 끄떡없어. 튼튼한 울타리를 원한다면 무조건 방킬라이. 공구는 뭐 써야 하냐고? 임팩트 드라이버 하나면 끝. 나사 박을 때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슝슝 박혀. 마치 마법 같지? 이. 하부 구조물 설치. 기초가 튼튼해야 울타리가 오래가는 법. 땅에 묻지 말고 앙카로 딱 고정해. 그래야 습기 걱정 없이 이십 년은 거뜬하다고. 삼. 울타리판 설치 및 고정. 이제 울타리판을 붙여볼까? 스테인리스 나사로 깔끔하게 고정. 머리가 쏙 들어가는 countersink는 기본이지. 그래야 걸리는 거 없이 매끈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. 간격은 얼마나 띄워야 하냐고? 칠. 스페이서 하나면 고민 해결. 딱 맞춰서 붙이면 예술 작품이 따로 없다니까. 사. 마감 및 유지 보수. 자외선 UV 보호 오일 꼭 발라줘야 해. 햇빛 때문에 색깔 변하는 거 막아주고 갈라짐도 예방해준다고. 잊지 마. 오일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은 확 티가 나. 오늘 배운 꿀팁들 잊지 말고 꼭 써먹어봐. 그럼 다음 DIY 시간까지 안녕.